총 정리를 하면 오늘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 배우기에 앞서서 최대 공약수 파트를 공부했는데 공약수가 뭔지, 최대 공약수가 뭔지, 그리고 새로운 초등학교 때는 배우지 않은 새로운 개념 서로소 이렇게 배웠어요. 근데 그 서로소는 말로 설명이 되어 있기는 여러분들 교재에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사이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. 근데 나는 기억하기 좋게 우리 옛날에 배웠던 거 크기가 같은 분수인데 더 이상 분모 분자가 서로 나누어지는 숫자가 일 이외에는 없는 어떤 분수?
기약 분수.
기약분수 생각해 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. 그지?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책에 삼 번에 이 번에 보면은 초록 색깔 별 표시가 되어 있단 말이지. 그 별 표시가 하는 말을 좀 말주머니를 읽어봐 줄래?
소수끼리는 항상 서로소.
그렇지. 근데 그 소수에 선생님이 항상 주문을 거는 그 주문을 생각하라 했지? 이, 삼, 오, 칠 개 이외에 다른 소수들도 있지만 소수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잖여. 그래서 얘는 뭐야? 일과 이밖에 없고 얘는 일과 삼밖에 없고 일과 오밖에 없고 일과 칠밖에 없고 뭐 십삼은 일과 십삼밖에 없잖아. 그러다 보니 얘네 둘이 서로소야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야? 공통인 공약수가 일밖에 없잖아. 그렇기 때문에 소수들은 서로 서로 얘랑 얘랑 서로소야. 얘랑 얘랑 서로소야. 얘네들 전체 서로가 서로소야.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. 나쁘지 않지? 그래서 오늘 까먹지 말자고. 서로소, 서로소, 오케이.
숙제를.
자, 숙제 갑니다.